Kiss me pretty and hold my hand. Kiss me pretty and hold my hand.
안녕하십니까, 퀘이사존 회원 여러분, 퀘이사존 지림입니다. 저희 퀘이사존이 에이수스 코리아 그리고 프리플로우 측과 함께 여기 부산에 있는 부전동에 위치하고 있는 롯데 PC방에 왔습니다. 여기 왜 왔느냐? 일반적인 PC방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프리플로우와 그리고 에이수스의 뛰어난 그 그래픽카드라든지 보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살펴보러 서울에서 부산까지 무려 400km 이상의 거리를 파헤치고 여기 왔습니다. 오! 아, 김었지.
Kiss me pretty and hold my hand. Kiss me pretty and hold my hand.
안녕하세요. 퀘이사존 지비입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부전동에 위치한 롯데 PC방의 모습입니다. 200석이 넘는 엄청난 규모의 PC방인데요. 전 좌석에 무려 지포스 GTX 1060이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 퀘이사존의 협력사인 프리플로우와 에이수스의 합작으로 에이수스 게이밍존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수랭PC로 구성된 시스템과 에이수스 ROG 스트릭스 그래픽카드가 그 위용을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PC 하드웨어 업체들이 롯데 PC방에 제품을 공급하여 훌륭한 시스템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쾌적한 매장 관리, 거기에 최고급 사양, 어디에 내놓더라도 손색 없는 멋진 매장이었습니다. 이제 롯데 PC방의 탄생 주역들을 직접 만나보시죠.
This moment and this thing we have just.
저는 부산에서 12년차 PC방을 하고 있는 최명희라고 합니다. 1호점은 부산 소형 PC방을 시작해서 10년 동안 운영하였고요. 2호점은 남포동에 150대로 지금 2년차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3호점으로 부산 서면점에 235대 규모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PC방을 12년째 운영을 하고 있고 처음에 프랜차이즈로 55대 소형 규모로 동네에서 오픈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10년차 딱 장사를 하고 부산에서 최고 번화가라고 하는 남포동에 2년 전에 150대를 오픈했습니다. 처음으로 대형 PC방을 프랜차이즈가 아닌 개인으로 오픈하다 보니 신경 쓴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테리어나 PC 사양, 가게 매뉴얼 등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많았고요. 그래서 이번에 서면점을 2년 만에 오픈하면서 이번에는 야심차게 다른 PC방에서 보일 수 없었던 e스포츠 스타디움 존을 만들면서 커스텀 수냉식 PC나 고사양 PC를 도입하면서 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희 PC방이 지금 서면점, 남포점 두 군데가 있는데 지금 서면점은 오픈한 지 3주차 된 매장이고요.
여사장으로서 깨끗하게 관리하고 직원들을 친절하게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PC방 많이 사랑해 주시고 PC방 요금이 500원, 600원인 가게가 많은데 PC방 요금이 전국적으로 1,500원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장사하고 깨끗하게 장사하는 PC방 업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퀘이사존 회원 여러분들, 저는 에이수스 코리아에서 technical 마케팅을 맡고 있는 이종원 주임이라고 합니다. 이 서면 롯데 PC방 같은 경우에는 점주님께서 PC방을 가장 하이엔드 스펙으로 건축을 한다고 원하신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수스에서는 저희 브랜드 중에 가장 gaming에 적합한 리퍼블릭 오브 게이머즈 제품군을 많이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특히 이 서면 롯데 PC방에는 저희 에이수스 gaming zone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보시면은 에이수스 gaming zone 같은 경우에는 저희 리퍼블릭 오브 게이머즈 제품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gaming 모니터 VG278H 모델, 가장 사람들에게 현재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ROG 스트릭스 GTX 1070 그래픽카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에이수스의 gaming gear 중에 하나인 키보드, 마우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름다운 LED 불빛이 나오는 어우라 기능이 탑재된 마더보드도 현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산에 계시는 혹은 이 경남 부근에 계시는 분들은 많은 방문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롯데 PC방 사장님 더 많이 번창하셔서 좀 더 많은 에이수스 ROG gaming zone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플로우의 대표이사 엄상호입니다. 인텔 익스트림 마이스터 교육사로서 한국의 많은 유저들이 고사양 컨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시스템을 보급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주로 취급하고 있는 제품으로는 고사양 gaming 시스템, 워크스테이션, 서버류까지 많은 제품들을 제작하고 있으며, 그중 커스텀 수랭 같은 경우는 high-end user의 need를 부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위해 중점 전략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각 산업마다 킬러 컨텐츠가 필요하고 있습니다. PC방도 많은 업체들이 탄생을 했다가 그리고 사라져버리고 있는 현실이었고, 이번 PC방 같은 경우도 사장님께서 새로운 어떤 컨텐츠로 여기를 방문해주는 고객님들에게 어떤 컨텐츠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셨고요. 거기에 대해서 커스텀 수랭이라는 어떤 제품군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프리플로우가 수랭 제품을 취급한 지가 어느덧 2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많은 시스템들이 보급이 됐었는데요. 저희가 자신있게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이 누수 때문에 제품이 손상이 가거나 어떤 사고가 터진 적이 제로입니다. PC방 같은 경우는 24시간 계속 시스템이 동작하게 됩니다. 그만큼 내구성이라는 안정성이 보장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요. 24시간 동작을 하더라도 성능과 안정성, 내구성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프리플로우는 계속 도전을 할 것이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직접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창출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부산에 있는 롯데 PC방 와서 프리플로우를 한번 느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